반갑습니다. 순천동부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정환 목사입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정말 열심히 기도하셨고 때로는 심한 통곡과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고 얼마나 영혼을 쏟아부으셨는지 천사가 나타나서 힘을 도와드려야 될 만큼 예수님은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시는 것은 공생애 초기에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내일이면 십자가를 지셔야 되는데 그거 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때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기도 없이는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내용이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의 뜻대로 하게 되면 예수님의 목숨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는 죽은 자가 됩니다. 근데 아버지의 뜻대로 하게 되면 자기 목숨은 죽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 대해서 산 자가 되는 거죠. 이 선택의 상황 앞에서 예수님은 나를 살릴 것인가 하나님께 대해 산 자가 될 것인가를 고민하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3시간 동안 간절히 기도하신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결정하신 것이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 나에 대해서 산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해서 산 자가 되자, 이렇게 결정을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당당하게 십자가로 가시면서 제자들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들 한 시간도 나랑 깨어있을 수 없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잠을 이기지 못하고 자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혼자 남겨두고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문제는 이제 그 다음인데 예수님께서 기도를 다 마치신 뒤에 이제 제자들을 깨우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일어나라 함께 가자. 이제 십자가가 예수님 앞에도 있고 제자들 앞에도 있습니다. 근데 그 십자가로 가자는 겁니다. 그리고 십자가뿐만 아니고 그 십자가를 통해서 결국 이루실 것이 하나님 나라인데 제자들에게 얘들아 십자가로 가자, 하나님 나라를 이루러 가자 이렇게 초청하시는 건데, 근데 제자들은 일어나서 함께 갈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아시는 대로 예수님이 가룟 유다가 로마 군병들 데려와서 체포하자마자 제자들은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또 베드로는 칼을 빼어들고 말고의 귀를 치면서 칼을 휘두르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방식이 아니었던 거죠. 베드로는 자기 살자고 칼을 휘둘렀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미 자기에 대해서 죽었고 하나님께 대해서 살기로 했기 때문에 오히려 말고의 귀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칼을 칼집에 꽂아라. 그거 휘둘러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없단다 가르쳐 주셨고 베드로도 멀찍이 떨어져서 따라가게 된 것이죠. 기도해야 될 시간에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갈 수 있지만 기도하는 시간에 잠을 자버리게 되면 일어나 함께 가자라고 초청하실 때 그 손을 잡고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 믿는 사람에게 가장 영광스러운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과 함께 손을 잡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일을 하러 갈 수 있는 준비된 조건이 뭐가 되어야 되냐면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우리의 삶의 자리가 힘들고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 코로나 언젠가 끝날 것입니다. 끝나고 난 뒤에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일어나라, 이제 함께 가자. 코로나 때 하지 못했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나님은 많이 펼쳐 가실 텐데 그때에 일어나라 함께 가자라고 손을 내밀 때 우리가 손을 잡고 따라갈 수 있는 방법은 코로나 시대의 지금, 코로나와 함께하는 지금 우린 기도로 열심히 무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하루에 한 시간씩, 두 시간씩 깨어서 기도하는 자만이 코로나가 끝났을 때 주님께서 일을 마음껏 펼치실 때 따라갈 수 있는 동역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이 게을러지고 나태해지고 기도의 시간이 많이 줄어들었을 것입니다. 이제 기도의 시간을 더 만들어내야 합니다. 골방에 들어가는 시간을 많이 만들어서 주님께서 얘야 함께 가자, 누구누구 교회야 나랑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가자. 예 주님 제가 가겠습니다. 예 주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일에 동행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일들을 이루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 다가 기도를 잘 준비했다가 하나님께서 초청하실 때 손을 잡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동역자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